나 벌레 한 세 마리 먹은 것 같은데.
아, 난 코스에 지금 살아있어.
살아있다고?
어.
흥해 흥. <laughs> 벌레가 살아.
죽였어.
흥.
죽였어.
죽였어.
어, 안녕하세요. 모닝런입니다. 어, 오늘은 다영이키우기 칠 킬로미터 달리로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십 킬로미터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아서 더욱더 열심히 거리를 늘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죠. Let's go!
자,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. 다영이키우기 하러 저녁에 달리러 나왔는데, 오랜만에 저녁에 달리러 나왔는데 여기 개천이거든요. <laughs> 벌레 지옥이야, 벌레 지옥. 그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는다. 아, 근데 숨쉬다가 <coughs> 숨쉬다가 벌레를 자꾸 먹는 감성. 안 그래요? <laughs> 안 그래요? 벌레 벌레 먹는 감성 아니에요? <laughs>
코로 들어갔다고 지금.
지금 벌레와 싸우고 계십니다. 저녁에는 뛰어보니까 개천에 벌레가 진짜 많네요.
아, 힘들어. 아, 나 뱀이 뭐야.
오, 뱀 아니야? 아우씨, 이거 뱀 아니야? 오, 놀래라. 진짜 놀랬어.
진짜 뱀이야?
아니 아니, <laughs> 진짜 뱀인 줄 알고 개 놀랬어. <laughs> 자, 우리 페이스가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. 조금만 더 갑시다. 어, 현재 다영이키우기 이 킬로미터 구간 육오삼 페이스, 육, 육 중반까지 가야 됩니다. 육 중반. 다크나이트 런. 멋진데
이상해.
완전히 막 섹시네, 섹시. <laughs> 섹박?
색다지, 색다.
섹닥? 아, 섹다.
다, 다, 다.
아, 섹시다 형, 섹다. 오케이, 지금 이 킬로미터 육오오 조금 더 올려야 돼. 페이스 조금만 더 올리세요. 아, 그리고 약간 지금 저녁 런을 진짜 안 해가지고 그 먹는 시간 분배, 그러니까 음식 분배를 좀 잘못한 것 같아. 역류성 개 걸렸어. <laughs> 찐빵을 한 시간 전에 먹었나? 그러니까 밀가루를 먹으니까 확실히 진짜 약간 위에서 다 올라올 것 같아. 내가 못 뛰겠다. 오늘은 선기 키우기인데. 좋았어.
좋았어.
가보자. 삼 킬로미터 육이육 페이스에 조금 더 올렸어요. 역류성이, 아, 여기 더, 더 올리면 역류 다 토할 것 같은데 근데 다영이는 굉장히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달려라 한이 같네. 우리 같이 커플밴드 했거든요. 커플밴드 잘 안 보인다. 밝은 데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밤은 진짜 벌레와의 전쟁입니다. 아, 벌레를 너무 많이 먹었어. 어, 눈. <laughs> 아. <laughs>
왜, 왜 이래, 여기.
와, 벌레 뒤진다. 벌레 살려주세요. <laughs> 저렇게 핸드폰으로 벌레를 퇴치하면서 뛰고 있어. <laughs> 벌레 퇴치런. 벌런. <laughs> 죽는다, 죽어. 다영이 죽네. 물 한 잔해. <coughs> 물.
아, 근데.
빨리 코 흥해.
콧물, 콧물. 콧물이야.
흥.
안 돼.
흥.
안 돼.
나 벌레 한 세 마리 먹은 것 같은데.
아, 난 콧속에 지금 살아있어.
살아있다고?
어.
흥해, 흥. <laughs> 벌레가 살아.
죽였어.
흥.
죽였어.
죽였어. 아, 이제 사 킬로미터 왔고, 육삼일, 육삼일 페이스, 육 중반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자, 요렇게 밀어주면 될 것 같고, 공원 이제 한 바퀴 조금 넘게 돌았어요. 다시 처음 지점으로 왔고, 이거 한 바퀴 반 정도만 더 돌면 될 것 같아. 자, 이제 오 킬로미터 육이칠 페이스. 당연히 잘 뛰고 있는데요. 제가 어제 밀가루, 어제가 아니고 오늘 밀가루 저기 뭐냐 찐빵이랑 그거를 뛰기 전에 한 시간 전인가 빵을 먹었어요. 근데 역류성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지금 간신히 뛰고 있습니다. 다영이는 힘이 남아요 아직. 다영이는 충분히 육 초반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보겠습니다. 진짜 밀가루 먹지 마세요. 밀가루 이제 끊어야겠다. 아, 두 번째 모기 코스. 지금 모기와 싸우고 있는 <laughs> 다 선생님 굉장하시네.
진짜.
<laughs> 날파리 진짜 많다. 근데
술 맞고 뛰어야 돼.
날파리 조심. 자, 육 킬로미터 육이, 육이삼 페이스. 이대로 가면 어쨌든 오늘 목표했던 육 중반이 달성이 될 것 같습니다. 가봅시다. 아, 고마워. 아, 나 때문에 페이스 많이 떨어진다. 조금만 더 가보자. 버텨볼게. 가자. 아, 제발 일 킬로미터만 역류가 한 번도 안 오기를. 가자. 위장 아파요. 가자.
아, 이제 칠 킬로미터다. 다영아, 칠 킬로미터다. 됐어. 어, 끝. 칠 킬로미터. 육이오. 아, 와, 저는 진짜 마지막에 역류가 너무 세게 올라가고 진짜 죽는 줄 알았네.
괜찮아?
어, 자, 그래도 하이파이브. 아, 잘 뛰네.
아, 눈에, 눈에 벌레 들어간 것 같아.
날파리 많이 들어갔어. 그치? 일로 돌아가자. 뭐 하는데 지금?
벌레 퇴치.
아까 하던 거 한번 해봐봐.
뭐? <laughs> 이거?
<laughs> 어. 그건 뭐라고?
<laughs> 이거?
<laughs> 그거는 뭐라고?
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고.
<laughs> 어?
벌레 퇴치.
<laughs> 아, 오늘 다영이키우기 칠 킬로미터 런이 끝났습니다. 아, 이제 최고가 이제 저번에 육 킬로미터였으니까 이제 칠 킬로미터까지 올렸고, 이제 대회 전까지 이렇게 일 킬로미터씩 올려서 십 킬로미터를 맞추는 걸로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 사 킬로미터 뛰는데 사 킬로미터쯤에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
어. 음.
<laughs> 내가 지금 왜 뛰고 있나?
<laughs>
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다리는 계속 뛰고 있어.
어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거지. 이제 다영이 키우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영이가 이제 몸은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는 거야. 내가 왜 뛰고 있나?
이미 몸은 이미 완, 완성형이었지.
어, 그렇지. <laughs> 원래부터 완성형이야.
<laughs> 어.
어떤 밴드, 저번 영상 때 이제 밴드를 사는데 괜찮다고 했죠. 그래서 커플로 한번 같이 껴봤는데 어때요? 자, 느낌.
껴봤는데 이거 <laughs> 이거?
<laughs> 자, 느낌 어때? 어.
좀 불편한데 나는?
어?
난 불편한데?
왜? 어.
왜냐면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<laughs> 이렇게 튕, 튕겨 나갈 것 같아.
아, 그래? 그거 이제 네 느낌 아니야? 안 튕겨나가. 아무리 흔들어봐. 헤드뱅 해봐, 해봐. 어렸을 때 내 꿈은 울트라맨. <laughs> 요, 울트라맨. 빰빰빰빰빰빰 울트라맨. 어? 안 튕겨나가지. 지금 봐봐봐.
근데 좀 올라갔지 않아 여기가?
어? 어디가?
여기가.
그대로 있는데.
그래?
어.
그럼 좋은 거네. 나이키 잘 만들었네.
<laughs> 와, 동감이야, 동감.
<laughs>
너 어디에 전화하니?
오빠, <laughs> 나야.
우린 스무 살이다. 티티에.
<laughs>